아이가 집에서 동화책, 소설책, 만화책만 읽는데 독서는 어떻게 해야 좋은가요? 토론하는 아이들에서는 다독 즉 다양한 영역의 폭넓은 독서를 기본으로 제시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시대는 어느 특정 영역의 독서로는 학습은 물론이고 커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창의융합이라는 현재 교육부의 교육 목표에서 보듯 시대는 문학과 사회, 과학, 경제, 음악, 미술, 역사 등 다양한 영역을 융합한 새로운 생각 즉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려서부터 다양한 영역의 책을 읽어야 하는데 토론하는 아이들 프로그램은 처음부터 문학과 비문학 영역을 골고루 다루고 있습니다. 이런 폭넓은 독서는 국어, 사회, 과학, 수학 학습은 물론 영어 비문학 지문 이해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다양한 영역의 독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지도해 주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